애칭.
애칭 뭐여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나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 그러니까 심판이 저한테 애칭으로 좋아서.
애칭으로. 아, 괜찮아요?
<laughs> 아, 좋은데요?
괜찮아요?
아니, 혼나는 것도 좋은데 굳이 없잖아요. 귀염둥이 일로라고 혼나는 것도 좋지만. 근데 애칭 좋잖아, 말 그대로. 애칭.
싫어하는 애칭으로 불려.
아, 싫어하는 애칭? 싫어하는 애칭 없어요.
뭘 무슨 상관없어요.
귀염둥이? 귀염둥이 재혁이 합쳐서 제둥이니까 합치면 되겠다. 감독님이 혼을 내는데 제둥이 이러면서 혼을 내시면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경기 내내 심판한테 애칭으로
애칭으로 불리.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서 이게 밸런스 게임이 맞나 이게? 아, 감독님한테 혼나기. 뭔가 개선점이 있으니까 혼나겠지. 듣고 그거를 고치면 더 좋아지는 거니까 혼나야지. 혼나면서 배우는 거지. 심판이 <laughs> 애칭을 어떻게 하냐고. 아, 난 그래도 감독님한테 혼나기. 네, 사실 시합 뛸 때 심판이 뭐라 그러는지 잘 안 들었어. 안 들려, 안 들려. 집중하면은 심판이 뭐라 그러는지. 아, 이제 그건 들리지. 2번 파울 이러면 어, 왜 파울이야? 게임 뛸 때 농구적인 그런 말 아니면 잘 안 들리는 편이어서 난 그래도 혼나게 할래. 근데 제가 기대가 좀 많이 돼. 강팀이라니까 배울 점이 좀 많지 않을까. 부딪혀 보는 거지.
남자 심판한테 애기야라고 불린다고요? 저는 감독님한테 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혼나는데 매번 다 울 정도로 혼나야 돼요? 감독님한테 울 정도로 매일매일 혼나기 대 남자 심판한테 애기야라고 애칭 부르기요? 저 감독님한테 혼날게요. <laughs> 왜냐면 애정이 있으니까 혼내시는 거라서 감독님한테 혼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밸런스 좀 이상한데 예시가 약간 감독님한테 혼나는 건 그렇다 쳐도 남자 심판님한테 애기야라고 불리는 건 좀, 아, 그래도 좀 이상하죠.
만약 여자 심판이면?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귀염둥이 재혁이 합쳐서 제둥이니까.
남자 심판님한테 애기야라고 불리기 뭐 그런 밸런스를 내요. 아, 아까 그 얘기해도 돼요? 치료실에 있었던 거 얘기해도 돼요? 재혁이 형 갑자기 테이핑을 저희가 시합 전에 해야 되니까 하려고 하는데 자다가 왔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저는 먼저 와서 받고 있는데 저희 트레이너 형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제 어디 어디 하면 되라고 물어봤는데 거기다 갑자기 재혁이 형, 아 하면서 아주 앙탈을 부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많이 귀여웠어요, 재혁이 형. 아 하면서 아주 앙탈을 부리는 거예요.
심판한테 애칭, 심판한테 애칭. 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심판 어차피 처음 보는 사람이잖아요. 맨날 혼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감독님한테 매일 혼나기. 그냥 나이도 먹었는데 울진 않고 뭐 혼나면 성장하겠죠. 뭐 성장을 위한 혼남이니까 감독님한테 매일 혼나기.
심판한테 애기하러 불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경기 때만 보고 안 보는데 감독님은 경기 끝나고도 만나야 되고 감독님한테 울 정도로 혼날 정도면 뭘 하시는 감독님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몇 시쯤 들어갈까? 들어가. 들어가는 거.
일단은 이제 진짜 정규리그가 개막이 한 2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도 일단 이 시즌 다 같이 고생해가지고 100%의 만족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팀의 컬러나 방향성 같은 거를 좀 잘 찾은 것 같고 남은 2주 동안 또 잘 준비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좀 기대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심판한테 애칭으로 불릴게요. 제일 싫어하는 애칭? 저는 애칭 없는데. 싫어하는 애칭 없어요. 좋은데? 귀염둥이야, 그 파울이야 이런 거. 더 경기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독님한테, 감독님 영상 보시거든요. 감독님한테 혼나야 되면 혼나야죠. 왜냐면 내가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더 절 좋은 선수로 만들어주시기 위한 사랑의 매 같은 느낌이 아닐까. 다 듣고 아 그렇구나, 내가 이거 고치면 더 좋은 선수 될 수 있겠네, 그런 생각 해야죠. 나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나 감독님한테 경기 내내 혼나게 할게. 감독님 보고 계시죠? 아무래도 마지막이다 보니까 선수들 모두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각자 여기서 또 한 단계 다 성장했으면 좋겠고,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시즌 앞두고 마지막 점검이다 보니까 각자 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それでは行きましょう。3、2、1、GO！ありがとう。
タイムアウト、大阪後半1回目。試合が終了いたしました。ご覧の通り91対91の同点です。さあ、プレシーズンゲーム特別ルールとして。
턴오버 20개라 아니야? 야, 20개라고 이게 오늘 성우야 더 많이 나왔잖아.
Turnover.
턴오버가 지금 20개가 나온 거야.
It doesn't matter about our game.
야, 20개는 세 경기에서 나올 수 있는 건데 우리는 한 경기에 20개하고 20 동점한 게 웃긴 거야 이거.
20 turnovers. That's like 3 games worth of turnovers. Tied the game with 20 turnovers.
그만큼 너희들이 놀 수 있는 거는 건아나 망고나 너희들 다 자신 있게 하면 된다니까.
Cardo
내가 일본 와서 계속 얘기했던 거 있지.
saying in Japan is
턴오버야. 턴오버만 좀 줄이고 수비는 잘하고 있어. 괜찮아. 어떻게 완벽하냐. 알았지?
네.
근데 고생했고 그냥 좀 가서 하루 정도 더 쉬고 안 됐던 거 우리가 또 준비해서 한국 가서 이제 팀이랑 싸워야지. 시즌 준비해가지고. 너무 고생했고 그런 턴오버만 좀 줄이자. 알았지? 네. 고생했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Today's game was tough, really, really tough. The opponents didn't give us any chance during this game, but we held our ground today. We played as a team today, especially offense and defense. Even though sometimes we committed a lot of turnovers today, we learned to be composed, and during the tough times, we should be sticking together, and we did that today. So I'm happy we get the tie, and at the same time, we're looking forward in the upcoming season. So yeah, I'm happy that our trip to Japan is ended happy, and hope to see you all soon in Korea. It was really heartwarming <laughs> seeing all the Korean and KOGAS fans are here and supporting us. So hope you continue to support us during our season. KOGAS fighting!